안녕하세요, 콜미행크입니다. 핸드폰으로 요리 영상 보시면서 따라하다가 젖은 손으로 일시정지 눌러서 원치 않는 영상이 틀어진 적, 여행할 때 외식만 하다가 통장 잔고 보고 놀란 적이 있으시면 잠시만요. 이거 영상 틀어두시고 떡, 국 한 번만 끓여보세요. 비주얼이 엄청나진 않지만 뿌듯하고 맛있는 한 끼일 거예요. 쟤는 언제까지 설거지만 하는 거냐고요? 하나, 둘, 셋, 얍! 여기 나온 장면은 아닌데 냉장 보관하면서 말라버린 떡을 찬물에 좀 불려두면 훨씬 더 드실 때 좋습니다. 보통 떡국을 1인분 할 때 약 500~600ml의 액체가 들어가는데 사골 육수나 멸치 육수를 쓰면 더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캐나다에 있다 보니까 구하기 어렵긴 한데 간장이나 미원 같은 거는 있어서 흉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물도 옆에서 끓이고 있고 도마는 지금 바로 필요 없을 것 같고 계란부터 풀어서 준비할게요. 친구랑 저랑 해서 저녁이랑 아침 총 4끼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을 준비하는 건데 한 끼당 계란 한 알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계란 4개 까서 준비하고 있는데 계란 4개 깐 다음 소금이랑 후추 간해서 잘 한번 풀어준 상태로 준비해 둘 거예요. 지금 이렇게 간을 해주실 때는 이 소금을 생각한 것보다 적게 넣고 드신 다음 간을 맞추는 편이 항상 좋습니다. 어느 레시피를 보고서 간을 맞출 때는 본인이 원하는 간의 정도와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것보다 일단 덜 넣고 본인이 드신 다음에 소금, 설탕, 후추 같은 이런 간을 더해주는 기본 재료들이 있잖아요. 그 이후에 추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훨씬 줄어들어요. 훨씬. 계란은 풀어서 옆에다가 한 곳에 놔두고요. 저희가 이제 넣을 야채는 대파, 마침 친구네 집에 있어서, 그리고 당근, 그리고 마늘 이렇게 넣을 건데 대파 먼저 썰게요. 이 대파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보여주려면 이 굵기가 중요한데, 굵기가 한 손가락? 두 손가락? 아니면 이탈리아 손가락? 이 정도? 새끼손가락 사이즈 정도 되는 길이의 대파를 준비해 줄 겁니다. 친구 칼이 이렇게 안 들 줄은 몰랐어요.
야채에 들어가는 재료가 크기가 엄청 중요하죠. 중요한데 보통 그냥 메인 재료랑 같이 먹기 좋게를 상상하시면 돼요. 지금 떡만둣국 끓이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떠서 먹기 좋아야 되니까 막 길게 썰어진다거나 두껍게 썰어진다거나 하면은 숟가락에 한 번에 안 건져지겠죠? 같이 먹을 수가 없을 거예요. 지금 저 칼질이 제 떡국에 들어가는 대파 양을 다 망쳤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커팅된 양이 4인분 하기에도 제가 보기엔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. 저는 야채를 좋아해서 상관없고 야채 좋아하시면 더 넣어도 되지만 좀 이따 비주얼 보시면 대파국일 거예요, 거의. <laughs> 자, 이제 대파는 다 써신 것 같고 한쪽 용기에 잘 담아서 일단 대파를 따로 준비해 둡니다. 다음 당근인데 엄청 많이 넣는 걸 좋아하질 않아요. 작은 걸 집고 일단 한쪽은 얌, 반대쪽은 <laughs> 채 썰 거니까 바닥 쪽을 먼저 칼질을 해서 지탱하기 편하게 당근을 돌려주고요. 나머지 다 면이 넓은 쪽으로 슬라이스 쳐서 채 한번 싹 썰어주시면 돼요. 저 하는 거 보시면 돼요. 저 하는 거 보고 쓱 따라하고, 따라하시는 동안 제가 입 털고 있을게요. 되게 웃긴 게 당근은 미나리과입니다. 미나리과. 지금 채 썰고 계신 당근이 미나리과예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위에 당근 줄기 부분 있죠. 그 부분을 미나리과라고 할 수 있는 건가 싶은데 다른 미나리과들을 찾아보면 안 돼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 또 미나리과 있으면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당근 채 썰던 거 왼쪽으로 쓱 밀어두고 마늘 몇 개 꺼내줍니다. 마늘은 4인분 기준으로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가 않고요. 혹시 다진 마늘 있으시면 그냥 쓰시면 돼요. 저는 이런 데서 깐마늘조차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마늘은 6, 7알 정도만 꺼내면 될 것 같아요. 야채 다 썼으니까 뚜껑 싹 덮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이제 필요 없으니까. 그리고 마늘 꼬다리부터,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는데 그 머리 부분, 마늘 꼬다리부터 좀 따주세요. 꼬다리 제거해주신 거 옆으로 싹 버려주시고요. 마늘을 으깨줄 건데 날을 도마에 붙인 상태로 쏙 넣고 쏙 넣고 쏙 넣고 하면 되는데, 사실 이 과정은 그냥 제가 빨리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고 그냥 다져주시면 돼요.
I will call my wife a little bit to see my daughter.
Yeah, you have to.
If you need anything, just <laughs> yeah, if you need anything, just call me.
Yeah. Oh, I don't know how can I get the Uber Eats food.
Oh, I think most likely they're just gonna drop the food in front of the door and then leave.
Door?
And then, but they're gonna send you a notification on your phone.
Ah, okay.
Most likely that's what they're gonna do.
Okay. Okay.
That's what they usually do.
느낌을 모르면은 손을 베일 수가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칼 날 쪽에 절대 손이 최대한 없도록 해야 되는데, 요리를 빨리 맛있게 하는 걸 좋아해서 이거는 계속 할 거기 때문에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이게 첫 영상이라서 이게 정보가 넘치는 대로 다 받아들이면 되니까 아무 말이나 가능한데, 어쨌든 마늘은 수선화과입니다. 수선화. 그 수선화 알고 계신 그 꽃과 맞고요. 이게 왜 그런지 찾아볼라 해도 이게 그래도 에너지가 있을 게 다 있더라고요. 간장이랑 이게 참깨 오일, 참기름, MSG. 안에 넣을 재료들이랑 그 냉동실에 있는 만두까지 다 꺼내 두시면 이젠 진짜 물 끓는 것만 기다리면 됩니다. 이게 맹물에 하면 조금 아쉽죠. 근데 여행 가서 이렇게 한 번씩 해먹는 게 돈도 되게 아끼고, 해먹으면 뿌듯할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이거 뭐냐고 와서 물어볼 때 설명하는 그것도 또 그 호스텔이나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또 맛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좋아합니다. 지금 저 간장도 심지어 국간장이 아닌데 진간장 사용하시면 저거는 스푼이나 컵 이런 걸로 알려드리긴 좀 어렵고요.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누룽지차나 보리차 정도 색깔이 나면 간장은 그만 넣어주셔도 돼요. 간장향이 적당히 날 정도로 보리 색깔만 내주고 소금 간으로 저는 마무리하는 편입니다.
자, 이제 미원을 집고, 이게 양심 생각 안 하면은 미원 많이 넣으면 맛있죠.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다 먹고 나서 입안 텁텁해지기만 하니까 적당히 잘. 어느 정도 간이 맞다 생각하면은 당근은 익어야 되니까 먼저 넣어주시고, 마늘도 제가 곱게 다지질 않았어요. 맛이 잘 빠질 수 있게 지금 같이 넣어주세요. 지금부터는 넣기만 하면 돼서 조금 빨리 갈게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불려둔 떡이 있습니다. 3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잘 씻어서 넣어줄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이게 냉장고, 냉동고에 있는 재료들만 보고, 아, 오늘 저녁 그래도 집도 고맙고 일 끝나고 오는데 친구 뭐 해주지 하다 급하게 생각한 거다 보니까 뭔가 준비되지 못해서 부족한 점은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봐주시고 계시다면 정말 감사합니다.
조금 남은 만두가 있어서 하는 건데 요만해요. 짜잔. Cute.
지금 집은 저 만두 봉지는 피그올리? 피그올리라는 거예요. 동유럽 쪽 그리고 우크라이나 쪽에서 만드는 만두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우리나라처럼 고기 같은 걸 넣고 만드는 만두도 있지만 디저트의 형태로 나오는 체리 만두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, 여기는. 어쨌든 이거는 고기가 들어있는 만두 맞고요. 떡과 만두까지 다 넣으셨으면 사실 이제는 간만 맞으면 뭐 따로 변수가 없습니다. 와, 파 저희 진짜 많이 썰었죠? 여기서부터는 이제 소금이랑 미원이랑 참기름으로 원하는 간만 맞춰주시면 되는데, 마지막에 참기름 넣으실 때 참기름은 진짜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. 마무리는 후추. 저는 참기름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향만 나게 넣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진짜 한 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.
떡이 뜨고 만두가 다 익으면 이렇게 먼저 돌려줍니다. 돌린 다음 한 손으로도 할 수 있어요. 불고 가운데에다 하고 한번 풀어주면 완성.